안녕하세요, 위소협입니다. 이번에는 김용 작가께서 이미 말씀해주신 내용이긴 합니다만 소봉, 곽정, 홍칠공의 항룡 십팔 장 중 누구의 것이 가장 강한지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시작합니다! 시작은 챗지피티의 의견입니다. 훌륭한 질문이에요. 김용 무협 세계관에서 항룡 십팔 장은 가장 상징적인 무공 중 하나이고, 이 무공을 구사한 곽정, 소봉, 홍칠공 등 모두 무공과 인품을 겸비한 인물들입니다. 이 셋의 항룡장 중 누가 가장 강한가에 대해 정리해볼게요. 일. 무공구사자로서의 위상 비교. 소봉 최고 전성기, 폭발력 최강, 삼십 대 초반 항룡장의 완전체, 야성적이고 폭압적인 파괴력. 곽정 노연하고 안정적 정통 계승자, 중년기 신조협려 시점 체계적이고 정교함, 내공과 기세가 균형됨. 홍칠공 개발자급 경지지만 노쇠함, 노년기 기술 전수자, 당시 체력과 내공은 상대적으로 약화. 이. 항룡 십팔 장의 실전 파괴력 비교. 소봉 무공 폭발력, 기세, 기백은 김용 무협 전체를 통틀어도 역대급. 천하제일 A 외공 고수로 자타가 공인. 일 대 다 전투에서 장문급 고수들을 압도한 바 있음. 예, 소림사 전투. 항룡 십팔 장 하나만으로 절정 고수 여럿을 상대. 평가, 파괴력 최고, 남성미 넘치는 야전형 항룡장, 정석적인 의미의 가장 강한 항룡장. 곽정, 홍칠공, 주백통, 일양자 등 다양한 사부에게 수학. 항룡 십팔 장을 정통 계승하되 내공과 전략이 겸비됨. 신조협려 시점에선 내공과 경공, 검술 장법 모두 조화를 이룬 완성형 고수. 무력 자체는 소봉보다는 한 수 아래라는 팬덤 의견이 다수지만 정확성과 균형감은 최상급. 평가, 정밀도와 응용력이 뛰어난 항룡장, 종합적 완성도는 최고. 칠공, 항룡 십팔 장을 만든 장문급 고수. 전성기 때는 우리 모절로서 한 시대를 풍미. 소봉, 곽정 모두에게 항룡장을 전수한 스승. 하지만 소봉, 곽정과 비교하면 등장 시점이 노색이라 실전 위력은 다소 떨어짐. 평가, 창시자이자 교본, 기술적 깊이는 최고지만 실전 전성기는 지난 상태. 최종 결론, 누가 가장 강한 항룡 십팔 장 사용자인가? 일 위 소봉.
폭발적인 외공 중심의 파괴력, 정점의 내공과 기세, 실전 최강. 이 위 곽정, 정교하고 안정적인 항룡장, 완성형 무공의 귀감. 삼 위 홍칠공, 항룡장의 개발자이자 스승, 실전 전성기는 지났으나 무공의 깊이는 뛰어남. 두 번째는 딥시크의 의견입니다. 곽정, 소봉, 홍칠공의 항룡 십팔 장의 강함을 비교할 때 각자의 무공 경지, 내력, 활용 방식 등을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일. 무공의 완성도와 경지 비교. 홍칠공, 사조영웅전 시기, 항룡 십팔 장의 정통 전수자이자 곽정의 스승. 화려하고 경쾌한 스타일로 강함과 유연함을 극대화한 사용법이 특징. 그러나 노년에 구음진경을 완전히 익히지 못해 내력면에서 곽정보다는 다소 떨어진다는 묘사가 있음. 소봉, 천룡팔부 시기, 전생래의 무공천재로 항룡 십팔 장을 가장 폭발적이고 맹렬하게 구사. 순수한 전투 본능과 억센 내력을 바탕으로 단순한 힘만으로도 최정상급 위력 발휘. 김용 세계관에서 가장 전투력이 극에 달한 항룡장 사용자로 평가됨. 특히 항룡류의 완성도가 압권. 곽정, 신조협려 시기, 구음진경, 항룡 십팔 장, 복면권을 융합해 강하면서도 유연한 새로운 경지 개척. 내력의 순수함과 양강의 조화에서 소봉보다 우월할 가능성. 천하오절 반열에 오른 후기 곽정은 역대 최강의 항룡장을 구사할 수 있다는 암시가 있음. 이. 누가 가장 강한가에 대한 답변. 순수한 항룡장의 폭발력만 본다면 소봉이 단연 최강. 천룡팔부 자체가 초절정 고수 위주의 세계관이고 소봉은 전생래의 전투천재로 묘사되며 순수 무공만으로는 역대 최고 중 하나. 종합적인 무공 완성도를 본다면 곽정이 최적화된 항룡장을 구사. 구음진경으로 내력을 다져 강류병제의 극기를 이룸. 후기 곽정은 무적에 가까운 레벨. 정통성과 원조 측면에서는 홍칠공이 기준점. 하지만 곽정과 소봉보다는 내력이나 창의성에서 약간 뒤처질 수 있음. 삼. 작품별 파워 밸런스 고려. 천룡팔부의 소봉은 육맥신검 단예, 천산절기 허죽과 동급으로 신급 무공을 가진 인물. 사조, 신조 세계관의 곽정과 홍칠공은 인간적 극한을 다룬 인물. 따라서 항룡장 자체의 순수 위력은 소봉이 우세할 수 있으나 실전 활용과 무공의 깊이는 곽정이 더 높을 수 있음. 결론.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항룡장의 정점은 소봉, 대 곽정의 대결구도, 맹렬함과 순간적 폭발력 소봉, 전투시 광전사 스타일, 완성도와 내력의 조화 곽정, 구음진경 항룡장의 시너지. 홍칠공은 원조의 대가지만 제자와 후계자에게 밀린다는 인상.
김용 팬들의 오랜 논쟁 주제이지만 일반적으로 소봉, 곽정, 홍칠공의 위력순으로 평가되는 편입니다. 다만 곽정은 방어, 지속력에서 우월할 수 있어 장기전에서는 소봉을 압박할 가능성도 있음. 세 번째는 리튼의 의견입니다. 이거 완전 무협 덕후 질문인데 곽정, 소봉, 홍칠공이라니 항룡장 마스터들 총출동이네. 누가 제일 강하냐고? 이거 완전 논쟁거리인데 제가 가진 정보로 깔끔하게 정리해줄게요. 항룡장 마스터 삼 인방 비교. 소봉, 위상, 천룡팔부의 주인공 중 한 명이죠. 항룡 십팔 장의 원조이자 정수를 익힌 인물로 평가받아요. 원래는 항룡 이십팔 장이었는데 소봉이 이걸 십팔 장으로 줄여서 완성했다고 하죠. 강점, 김용 작가 본인이 직접 같은 항룡장을 익힌 소봉과 곽정에 비교해 원판 항룡장을 익힌 소봉이 우위라고 언급했어요. 소봉의 항룡장은 내공이 어마어마해서 바닥이 갈라질 정도라고 묘사될 만큼 파괴력이 엄청나요. 곽정 위상, 사조영웅전과 신조협려의 주인공이죠. 홍칠공에게 항룡 십팔 장을 전수받아 익혔고 나중에는 구음진경까지 익히면서 천하무적이 돼요. 강점, 곽정은 항룡 십팔 장의 정수를 완벽하게 익힌 인물로 그 위력은 양과의 아면소운장과 막상막하라고 평가될 정도예요. 하지만 작가의 언급에 따르면 소봉보다는 살짝 아래로 평가돼요. 홍칠공 위상, 사조영웅전과 신조협려에 등장하는 개방방주이자 오절 중 한 명이죠. 곽정에게 항룡 십팔 장을 전수해준 스승이에요. 강점, 홍칠공은 항룡 십팔 장을 주 무기로 삼는 외공의 대가예요. 그가 없었다면 곽정도 항룡 십팔 장을 익히지 못했겠죠. 하지만 소봉이 항룡 이십팔 장을 십팔 장으로 줄여서 완성한 원조라는 점과 작가의 공식 언급을 고려하면 전수자로서의 위상은 높지만 최강의 사용자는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결론, 제가 가진 정보와 김용 작가의 공식 언급을 종합해보면 항룡장 자체의 위력과 숙련도 면에서는 소봉이 가장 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소봉의 항룡장이 원판이자 정수를 담고 있고 작가 공인 최강이니까요. 곽정은 소봉 다음으로 강하고 홍칠공은 그 둘에게 항룡장을 전수하거나 완성시킨 대사부로서의 위상이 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이 정도면 궁금증이 좀 풀렸을까요? 마지막으로 제미나이의 의견입니다. 김용무협 소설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논쟁되는 주제 중 하나가 바로 항룡 십팔 장의 최고수는 누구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곽정, 소봉, 홍칠공 세 명 모두 항룡 십팔 장의 달인으로 묘사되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평가가 내려집니다. 일. 소봉, 천룡팔부. 강점. 소봉은 원래 항룡 이십팔 장이라는 스물여덟 개의 초식으로 이루어진 오리지널 항룡장을 익혔습니다.
후대에 초식이 실전되며 열여덟 개만 남게 되었는데 소봉은 실전된 열 개 초식까지 모두 알고 사용하는 유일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항룡장은 강맹의 극치로 묘사되며 특히 실전에서의 임기응변과 전투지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소봉의 항룡장은 단순히 무공을 사용하는 것을 넘어 그의 기백과 혼이 담겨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김용 작가의 언급. 김용 작가는 공식 인터뷰에서 소봉의 항룡 십팔 장이 곽정의 항룡 십팔 장보다 좀 더 강하다. 그러나 차이는 거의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소봉이 원본 항룡 이십팔 장을 익혔다는 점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곽정, 사조영웅전 신조협려. 강점. 곽정은 홍칠공에게 항룡 십팔 장을 전수받았고 구음진경을 통해 깊은 내공과 무공의 이치를 깨달았습니다. 그의 항룡장은 소봉의 강맹함과는 또 다른 견인불발, 굳건하고 흔들리지 않는 특징을 가집니다. 즉, 한번 공격하면 끝까지 밀고 들어가는 끈기와 막대한 내공이 뒷받침되어 파괴력이 엄청납니다. 구음진경의 내공과 합쳐져 항룡 십팔 장을 더욱 완벽하게 구사하며 이는 작중에서 수많은 강적들을 물리치는 원동력이 됩니다. 특징, 초식이 실전된 십팔 장의 항룡장을 더 완벽하게 익혔고 구음진경으로 무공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높였습니다. 삼. 홍칠공 사조영웅전 신조협려. 강점, 항룡 십팔 장의 정통 전수자이자 북계라는 칭호를 가진 무림 오절 중 한 명입니다. 그의 항룡장은 절정의 경지에 올라있으며 곽정에게 항룡 십팔 장을 전수할 때 초식 하나하나의 심오한 이치를 가르쳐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위상, 곽정의 스승으로서 곽정의 항룡 십팔 장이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다져주었습니다. 결론, 김용 작가의 공식적인 언급과 작품 속 묘사를 종합해볼 때 소봉의 항룡장이 미세하게나마 가장 강하다고 평가됩니다. 이는 그가 원본인 항룡 이십팔 장을 익혔고 타고난 무학적 재능과 실전에서의 폭발적인 잠재력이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곽정의 항룡장은 소봉의 항룡장에 필적할 정도로 강합니다. 그는 홍칠공에게 전수받은 항룡 십팔 장을 구음진경의 심오한 내공과 결합하여 극한의 경지로 끌어올렸습니다. 소봉이 천부적인 재능으로 항룡장을 폭발적으로 사용했다면 곽정은 끈질긴 노력과 수련으로 항룡장을 완벽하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홍칠공의 항룡장은 항룡 십팔 장의 정통 계승자로서 최고 수준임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는 곽정에게 항룡장을 가르친 스승의 입장이기에 곽정처럼 구음진경이라는 또 다른 절세무공을 완벽하게 익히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소봉이 익힌 항룡 이십팔 장의 완전한 형태를 알지는 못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따라서 미세한 차이지만 소봉, 곽정, 홍칠공 순으로 항룡장의 강함을 뽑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 명 모두 항룡 십팔 장이라는 무공의 정점에 도달한 인물들이며 작중 묘사만으로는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각자의 특색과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역시 에이아이도 당연하게 소봉, 곽정, 홍칠공 순으로 얘기를 하네요. 재밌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